술도 좀 줄일 수 있겠네요.
이번엔 그럼 저희 어떻게 정리해 볼 건가요?
크기가 딱 적당하네요.
네, 이런 상자를 이용을 할 건데요. 이런 상자를 이용할 때는 각각의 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네. 아,
화장품들의 크기가 작으니까 작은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얘가 뭐냐면은 페트병이에요.
네.
어, 어.
작은 페트병이나 우유팩으로 수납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사용 빈도와 크기에 따라 구분해서 배치하면 됩니다.
아,
저런 샘플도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여기는 그냥 일반 집에 있는 화장품 상자예요. 예, 세트로 구매를 하면 나오게 되죠.
네.
근데 얘를 앞을 이렇게 파줘요. 어, 상자를 앞벌 부분을 이제 파서 밑에다가 손잡이만
우와. 네.
야,
달아주면은
아, 네.
아이디어네요.
훌륭한 서랍이 되는 만들어지는 거죠.
서랍장. 우와.
와, 먼지 묻을 일 없겠네요.
네, 따로 수납장을 사지 않아도 누구나 손쉽게 미니 보관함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할 것 같죠? 그리고 화장대에 대해서 빠질 수 없는 화장품 정리에 대해서도 배워봤습니다.
어, 궁금한데요.
이 샘플에는 유통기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샘플이에요?
네.
오, 없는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어,
그래서 얘가 언제 가지고 왔는지 우리가 화장품을 자주 사다 보니까 얘가 언제 사왔는지 잘 모르잖아요.
아, 어? 네. 네. 네.
그래서 샘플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뭐 스티커를 하나 붙여준다든지 아니면 바로 이름 날짜를 적어서 얘가 언제 우리 집에 들어왔다는 거를 표시를 해주면 좋아요.
네. 아, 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어, 세연 씨,
네.
네.
잠깐만요.
네.
금방 섀도우랑 크림 버리셨죠?
네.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네.
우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날짜가 다 지났어요.
그래서 얼굴에는 바를 수 없지만 다른 데 바르면
네. 네.
어디요?
어디다 바르면 될까요?
네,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다 펄이 들어있어서 반짝반짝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얘를 매니큐어에다 섞어서 바르면은 반짝반짝한 펄이 들어있는 매니큐어를
와.
와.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유통기한이 지난 크림은 헤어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단백질과 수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손상된 머릿결에 안성맞춤이라고
아,
어, 완전 고급 헤어팩이네요.
해요. 어때요? 네, 윤기가 잘